너 왜 화장했어?
<laughs>
어, 대사하고 저거 소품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서 쭉쭉쭉쭉 넘어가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안산문화예술극장에 왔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이 내일 있을 애국찬가 드라마 콘서트에 출연을 하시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오늘 리허설 날에 초청을 받았어요. 뭔가 무대 뒤편으로 한번 가볼 수 있다는 게 되게 떨리고 기대되는데, 배우분들이 실제로 콘서트를 준비하실 때 어떻게 좀 준비하시는지 그 리허설 현장을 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또 유익하게 잘 봐주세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야.
<laughs> 네.
이 오늘 이번에 하는 거는 팔 일오 광복절 기념으로 우리나라 애국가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으며 누군가의 손에 어떻게 해서 변질이 됐고, 그래서 애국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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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작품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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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디어 출입 금지, 출입 금지 구역에 들어가네요, 제가.
아, 출입 금지 다, 다 들어가는 거야.
<laughs>
말만 붙여놓은 거지 뭐. 공연장이 여긴 거고 엄청 복잡하지.
이렇게 생겼구나. 네, 엄청 방이 진짜 많네요.
어. 음, 엄청 복잡해. 이게 이제, 이제, 이제 무대 그 대피도들.
아,
그래서 무대를 오면은 항상 무대 감독님 입회하에 무대에 관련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대피 교육이나 그런 위급상.
음. 이게 이제 전체 스케줄.
아, 분장 순서부터 해가지고.
음. 들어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과, 어, 어떤 과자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 비치돼 있고, 어, 나는 지금 어디를 가야 되는데 모르겠다.
아, 다과들도 좀 있고. <laughs> 진짜 아무도 안 오셨네요.
어.
<laughs> 되게 일찍 오신 건가 봐요.
보통 콜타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전에는 오려고 노력을 하지.
아,
어, 그게 이제 또 약간 그런 거고 좀 예의고.
어, 가 시간 조금 있어서. 그럼 리허설 할 때는 이제 분장 스태프분들이나 뭐 연출 감독님들 다 오시는.
그건 내일, 내일 이제 공연 직전 리허설 때 다 오시는 거고, 오늘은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여기 또 분장실이 있네요.
음,
분장실이 진짜 많구나.
엄청나게 많지.
여기 이제 무대로 향하는.
음.
오, 대박.
지금 이제 이게 무대를 셋업하고 있는.
네.
음.
우와, 대박이다.
여기 이제 밴드가 싹 들어오고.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요 안쪽에.
응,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미니 연습실도 없어, 여기는.
네, 여기 따로 미니 연습실 같은 게 없더라고요.
어, 여기 하면 되지 뭐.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이쪽에 쓰시고 내일은
응. 응. 아, 맞다. 나 정장 보여줘야지.
어, 좋아요.
뭐 가지러 가세요, 형님?
의상.
아, 의상.
음. 보통은 이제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의상팀이 따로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행사나 갈라쇼나 페스티벌 이런 것들은 조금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해 주기에는 인원도 부족하고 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배우들에게 직접 혹시 그런 옷이 있냐 라고 이제 연출부 팀에서 부탁을 하죠.
음. 음, 네. 아, 그럼 이게 형님 옷이네요? 지금 봐주세요.
네, 그렇죠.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아, 진짜요?
어, 왜냐하면 그 배우의 체형과 소, 뭐 발이랑 이런 거 다 하나하나 해가지고 이제 주조연님은 달라.
아, 아, 네.
주조연은 다른데 이제 무명 배우들은 단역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나같이 단역 배우들은 여러 종류의 옷들을 가지고 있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지.
아, 아, 네, 네.
특히 뭐 시대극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 옷이 있어, 거기에 의상이.
아, 네.
우리가 그런 옷을 갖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현대극 같은 경우에 뭐 오피스물이라든지 음?
음,
뭐 로맨스물 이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벌어지는 일들이 일상복이 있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의상팀에서 혹시 배우님 편한 의상이 있으시냐, 저희는 이런 컨셉을 원한다 이러면 그 컨셉과 비슷하게만 가져가면 내가 만약에 없으면 없다 해도, 해도 돼.
음, 음, 아,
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알아서 준비를 해줘.
아, 네.
연습 끝나고 배우들끼리 숙소에서 술 마시기로 했는데 거기 오늘 아이템이 핫핑크라서 핫핑크 수건을 챙겨요.
네. 아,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어.
<laughs> 신기하다.
배우들끼리 그렇게 하고 노는 거지 뭐.
아, 숙소도 여기서 따로 이제 구해주는 건가요?
숙소를 해주는데 연극이나 뮤지컬 같이 이런 행사, 공연 무대는 숙소랑 식사 같은 걸 챙겨줍니다. 제작사의 역량에 따라서 모텔이나 여관을 잡아줄 때도 있고 레지던스 호텔을 잡아줄 수도 있고 배우 식비 같은 경우에는 배우한테 따로 페이로 지급할 때도 있고 아니면 도시락을 그냥 이렇게 사줄 때도 있어요.
음, 네. 아, 음, 네.
음, 근데 드라마는 숙박이나 식비가 안 나와요. 배우가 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촬영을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사실은 안 좋다고 봐야지, 우리 단역한테는.
그러게요, 진짜. 시-
영화는 그거 두 개 다 해줘요. 그러니까 또 그게 달라.
우리 퉁투와.
야, 미나야.
아.
네? 근데 왜 이렇게 어두운 거 같지? 그 언니랑 안 맞.
형님, 뭐 어떤 역할 그러면?
나는 이제 안창호 선생님하고 독립 그 운동하시는 뭐 투사 역할도 하고 여러 가지 역할을 나는 어, 써봐야 되니까.
음, 아, 일 인 다역을.
근데 나는
응, 있구나. 어, 어, 어. 걔네를 들어서 가자.
이게 또 무대 의상들인가요?
네, 네, 전부 다 의상.
아,
그냥 우리가 분장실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을 시간은 없어 사실. 여기서 갈아입어.
아,
프로입니다. 네. 프로 여러분이에요?
야, 채연아.
해서 하세요.
원래 보통 이렇게 와서 준비를 하시나요?
아니 아니 저거 다시마는 안 넣었어. 안 넣었지.
집에서 하시기보다는.
아직 안 넣었지. 이날 아, 얘기해라.
근데 이 나라 원래는 사실 이제 메이크업을 보통 하지 않는데
네.
아 뭐야 씨발.
이제 유튜브를 찍고 계시니까 예의를 지켜야 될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아, 진짜요?
우리가
지금 피부 톤이
<laughs>
어 촬영하자.
맞질 않아서 더 어두워졌어요.
네. 아, 네. 되게 밝게 나오시는데요?
영성 역할로 영성 역할로
어?
네.
십이 년 하고 하니까.
긴장은 안 되세요? 오- 그 내일 이제 공연하는 거?
늘상 있는 일이라 긴장은 되죠.
아, 네.
너 왜 화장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
네, 언니. 우리 아빠 또 어디 갔어요?
한 명이 오면 한 명이 나가고.
지금 의상 체크하시는 거세요?
아, 네.
불안한데?
의상을
여기.
네.
어이야,
입어봐야
네.
지야, 어서 가자.
아니, 갑자기.
나중에 모든 분과
알 수 있기 때문에
네.
무릎쓰고.
아, 어떤 게 조금 더 잘 맞고 어울리나
음,
둘 다 넣을 거야?
체크를. 아, 이건 제가 가져온 거고 이게 너무 커가 좀 커가지고 어때요? 어떤 거 같나요? 이게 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갑자기 조신해지셨네요. <laughs> 방금 되게 춤추시고 그랬는데 대본 이제 준비하시는 거세요?
왜요?
이거 나 입어도 돼? 너무
대본요?
네. 아, 대본이 아니구나.
아, 이건 제 대본이 아니고 소품인데 여기 대본이 있네요.
아, 소품이시구나. 네. <laughs> 그 보셨다고 작년에.
<laughs> 아, 그렇네요.
네, 무대에서.
아, 좋겠다.
바- <laughs> 방금 들어보니까 그 리허설 시간 오늘 처음 들으신 것 같은데 오셔서.
아, 처음 들은 게 아니고 깜빡했습니다.
<laughs> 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
네, 사실. <laughs>
괜찮으신가요? 열 시, 오전, 오후 열
모르겠는데
아, 열 시, 예,
시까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괜찮죠. 예, 열 시.
많이 당황하시,
한참 활동하는 시기 열 시면.
방금 많이 당황하신 것 같던데.
아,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그 시간에 원래 이제
아니 여기
감성이긴 한데 여기가
같이 모여가지고, 어,
네.
그러면 그러면
내일 공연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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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시간인가요?
배우들과 뭔가 의기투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했었는데, 음, 아, 아니요.
아, 숙소에서 좀 술 드신다고.
술이 아니라, 우리 이제 대본 리딩을 하기로 했죠, 우리가.
<laughs> 아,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대본 리딩.
열 시까지, 열 시까지 숙소에서. 그렇지 않니? 대본 리딩?
예, 장면 분석.
어, 대본 리딩. 네, 장면 분석.
오, 아, 정말, 정말.
어, 대본, 대본, 대본 리딩하고.
어, 네.
근데 너무 많이 말을 많이 하면 이제 마시기
네.
음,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이제 물이랑 이런 거 좀
아, 목이 또, 목이 또, 아, 목이 메.
목이 약간 메인, 목이 메인이니까 약간, 예, 그런 부드러운,
진짜 중립이야?
아니 근데
네.
뭐 그런, 그런
내가 봤을
아, 또 어디 갔어?
느낌. 예.
어떤 배우가 공연 전날 저희는 프로기
아유, 아유,
아, 네.
때문에
저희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아, 역시.
예.
대사하고 저거 소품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서 쭉쭉쭉쭉 넘어가시죠.
거기 나가서 애국가를 부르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니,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면 뭐든지 다 상관없다고 하는데, 아, 그래도 이 애국가가 찐이잖아요.
좋은 노래에는 역사가 담겨 있거든. 자, 그럼 출발해볼까? 네! 출발!
가봐라.
와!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 사람들은 누구예요?
시동냐 까마귀 지어와.
어, 동학농민군들이야.
동학농민군?
자, 하자. 와.
아!
내가 요건 요건 있지, 요건 있지.
하루
<laughs> 왜 또 어디서 상처받고 오신 거야? <laughs>
우리 연출님한테 누가 그랬어?
우리 배우님들 너무 멋있죠? 네.
아, 네.
여기 제이티비씨 뉴스에 모자이크 처리돼서 나오신 분들.
네. 뭐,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전국에 계신 배우분들에게 한마디.
뭐 뭐라고?
<laughs> 전국에 계신 배우분들.
아유, 뭐 그런 말을 그런 말을 할 자격은 안 되지만 일단 그럼 어, 동료로서 지금 전국에서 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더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예술을 만들고 계신 여러분들 화이팅이고요.
아, 네. 동료신데요, 또 다들. 네.
절대 다치지 마시고 몸 건강하게 오랫도록 예, 이 자리를, 지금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예, 또 많은 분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풍부하고 다양한 예술 장르를 선물해 드리면 앞으로 보다 더 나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안산에 와서 애국찬가 드라마 콘서트 리허설을 한번 봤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배우분들께서 정말 진중한 생각으로 이걸 준비하는 걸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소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사실 영상에 다 담기지 않았지만 하나하나 다 입어보시고 이게 내가 나의 배역을 온전히 그대로 관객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다 테스트를 하시는데 어, 이런 배우분들의 진정성들이 제가 앞으로 이제 어, 유튜브를 하거나 혹은 또 이제 앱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런 노력들과 그런 진심이 잘 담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